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욱 기능이 강화된 우애스크의 실시간 통역 이어폰 M6K 프로를 한국에 첫 출시합니다. 전 세계 74개국 144개의 언어를 편리하고 자신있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하는 최신 AI 기반 인스턴트 양방향 통역기 M6K 프로를 제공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전 세계 15개의 서버가 있어 번역 속도를 극대화하여 통역이 실시간 수준으로 빨라질 수 있습니다. 4개의 글로벌 상위 번역 엔진과의 우애스크만의 AI voice 인식 기술로 74개국 144개 언어의 번역 정확도를 최대 97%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기존의 어색한 번역이 아닌 M6K 프로를 통해 현지인들과 빠르고 정확한 대화가 가능해졌습니다. 현지인이 말하는 음성이 실시간으로 이어셋에 번역되어 여행이 더욱 편하고 즐거워집니다. 이제는 현지인에게 대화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시도해보세요. 비즈니스 미팅부터 자유여행, 그리고 음식 주문까지 우애스크는 하나의 앱에 두 개의 이어폰을 각각 착용하여 터치 없이 실시간 동시통역으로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애스크는 여러분의 성공 비즈니스를 지원합니다. 최신 smart noise filtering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제거하였으며 외부에서도 dual 마이크를 통해 실시간 통역이 더욱 정확하고 빨라졌습니다. 여행 중 낯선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어플 내 스피커 모드를 통해 상대방의 음성이 휴대폰 스피커를 통해 M6K PRO 이어셋에 번역되며 반대로 이어셋의 음성이 스피커를 통해 상대방에게 통역되므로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실시간 통역만의 기능뿐 아니라 M6K 프로는 12mm 하이파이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음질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이제는 번역기와 음악 감상용 이어폰을 두 개 가지고 다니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어느 블루투스 이어폰보다도 좋은 음질을 제공하여 M6K PRO 하나면 음질, 통역, 통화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집니다. M6 프로, 이제 한국에서 처음으로 시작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즐겨보세요.